드디어
어쩔수가없다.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감독 박찬욱의 이십여 년간의 야심작 어쩔수가 없다가 개봉합니다.
당신이 사라져야 내가 살아!
이 영화는 미국 소설가 도널드 E. 웨스트레이크가 천구백구십육 년 출간한 X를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소설 X는 이십 년 전 프랑스 영화감독 코스타 가브라스에 의해 영화로 만들어졌었는데요.
특히 이렇게까지 영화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든 작품은 없었어요.
무려 십칠 년 전부터 이 영화의 각본을 써온 박찬욱 감독은 원래 헐리우드에서 영어 영화로 만들려고 했지만 투자가 무산되면서 결국 한국 배우들과 한국 영화로 만들게 된 거죠. 분명히 Made in Korea여야 했던 건지 이 영화는 개봉 전부터 베니스 국제영화제를 비롯해 유수의 국제영화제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영화 예고편 분석 바로 시작합니다.
파피루스 면접 보셨죠?
떨어졌죠.
면접 본 분들을 찾아뵙고 있는데요.
그 두 분이 사라지셨어요.
경찰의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제가 사라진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안 돼! 아.
사랑스러운 아내의 남편이자 두 아이의 아빠인 유만수는 이십오 년 동안 다닌 제지회사의 생산라인 감독을 맡고 있는 중간 관리자입니다. 멋진 내 집에서 그렇게 모든 것이 안정적인 중산층의 삶에 만족하며 살아가던 어느 날 회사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되죠.
넌 뭐하냐?
돌연 해고 통보를 받은 만수는 가족을 위해 어떻게든 석 달 안에 재취업하겠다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다짐이 무색하게도 그는 일 년 넘게 마트에서 일하며 면접장을 전전해야만 했죠.
여기 적힌 것들 자제하기, 아빠 취직할 때까지. 나 테니스 포기, 당신 분재 잡지 끊고, 그리고 우리 집.
어?
급기야 어렵게 장만한 집마저 팔아야 할 위기에 처합니다. 만수에게 있어 집은 그냥 평범한 주거지가 아닙니다. 그는 어린 시절 사업에 실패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평균 열 달마다 이사를 가야 했던 불우한 경험을 갖고 있죠. 그런 아픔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았던 만수는 자수성가하여 돈이 좀 모이자마자 바로 집을 샀습니다. 폐허에 가까웠던 집을 아내 미리와 함께 깨끗하게 고쳐서 온실도 꾸미고 아이들을 위한 그네도 달았죠. 하지만 퇴직금도 야금야금 써버려 바닥이 나고 재취업은 안 되는 상황이 길어지자 마지막 보루인 자신의 소중한 보금자리마저 빼앗길 수 있다는 냉정한 현실이 그를 견딜 수 없게 만듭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 최고의 면접이 될 거야.
바지 갈아입는 연기도 명품인 이병헌, 무릎에 앉아 직접 넥타이 매주는 손예진, 격려인지 압박인지 알 수 없는 아내의 부담스러운 언행도 한몫 하는 듯하죠. 아이의 그네를 밀어주며 처연한 표정의 이병헌, 절박한 상황에 다다른 만수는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잘나가는 제지회사를 찾아갑니다. 그곳에는 최선출이라는 반장이 있었는데 매사에 여유 있고 호쾌한 그에게 필사적으로 이력서를 내밀어 보지만 돌아오는 건 굴욕뿐이었죠.
아이 병신 새끼야! 병신 같은 새끼!
하지만 만수는 생각합니다.
정리 시작해.
이곳에서 그 최선출이라는 자가 맡아서 하고 있는 일은 누구보다도 자신이 제격이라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결심합니다. 나를 위한 자리가 없다면 내가 만들어서라도 취업에 성공하겠다.
다 죽여버려.
진짜 다 죽여버리죠.
죽여버려.
만수는 최선출의 자리를 자기가 차지하기 위해 치밀하면서도 극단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먼저 자기보다 우위에 있는 핵심 경쟁자들을 제거하고 마지막으로 최선출까지 제거하여 자신이 그 자리에 앉는 것이죠. 원작은 구십 년대 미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지업계 전문 잡지에 가짜로 구인 광고를 내어 우편사서함으로 많은 이력서들을 받습니다. 이력서상에서 자신과 비슷하지만 스펙이 더 우위에 있어 자기보다 확실히 뽑히겠다 싶은 사람을 최종적으로 추려내죠. 그러고는 한 명씩 찾아가 살해하는 연쇄살인이 시작됩니다.
어쩔수가없다. 어쩔수가없다.
실직은 내 잘못이 아니다.
어쩔수가없다며 스스로를 자위하고 실직자 모임의 관리자도 실직은 내 잘못이 아니라고 하네요. 결국 총을 든 이병헌, 차승원이 연기하는 고시조라는 인물은 만수와 같이 제지회사에서 실직하여 현재 구두가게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다른 데 취직이 되었지만 여전히 제지업계를 향한 열정만은 잃지 않고 있어 그 역시 제거 대상이 되었죠. 차승원을 죽일 때 만수는 손을 가려 총을 쏘는 모습을 보입니다. 집에서 총 쏘는 것도 연습한 듯 보이죠. 처음에는 이렇게 머뭇거리고 어설펐지만 그의 살인은 점차 대담해지죠. 재미있는 것은 만수가 한창 치밀한 살인 계획에 집중하는 사이 그의 아내 미리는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나게 되죠. 다재다능하고 밝은 성격의 미리는 남편의 갑작스러운 실직에도 가족을 지키기 위해 치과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 그 치과의 의사 오진호와 바람이 납니다. 아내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된 만수는 미리와의 결혼 생활을 이어가기 위해 아내의 남자친구 역시 제거 대상에 넣게 되죠. 즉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행해지는 살인은 이제 만수에게 있어 그다지 대단한 일이 아닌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내 미리도 남편의 만행을 눈치챈 듯 보입니다. 만수를 보는 그녀의 눈빛이 뭔가를 알아버렸다는 느낌이 강하네요. 이어서 분재를 하는 온실에서 서로를 안고 있는 부부. 뭔가 서로의 비밀을 이제 다 알게 된 듯 보이는데요. 마치 암암리의 살인의 공조자가 된 아내 미리는 이후 만수의 계획에 차질이 생기거나 경찰에 발각될 때 극적인 도움을 줄 조력자가 될 것 같네요. 박찬욱 감독의 말처럼 미리 캐릭터는 후반부로 가면서 강하고 입체적인 면모를 짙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당신이 사라져야 내가 살아!
차승원 다음 제거자는 이성민으로 보이는데 이성민이 연기하는 구범모는 이력서는 타자기로 음악은 엘피만 고집하는 전형적인 아날로그형 인간입니다. 제조업계 베테랑으로 실직 상태인 강력한 경쟁자 구범모를 총으로 쏘는 순간 그의 아내 아라가 만수의 머리를 강하게 내리칩니다. 구범모는 어깨 쪽에 총을 비스듬히 맞은 것으로 보이고 만수도 곧 정신이 돌아올 것 같은데요. 사투에 사투를 거듭한 끝에 총이 서랍장 밑으로 들어가 버리고 세 사람은 그걸 집으려 안간힘을 쓰는데 순간 밝은 빛을 보는 이병헌. 범모의 아내 아라의 집요한 추적은 이어지고 결국 가까스로 그곳을 나왔지만 뒤따라오는 여인은 범모의 아내인 듯 보입니다. 완전 범죄를 위해 땅을 파고 작업용 앞치마를 두른 채 톱을 들고 있지만 결국 씨씨티비와 과학수사가 이루어지는 현대사회임을 감안하면 영화는 원작과 좀 다른 결말을 맞이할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원작에서 주인공은 결국 경쟁자 여섯 명과 자신이 앉고자 하는 자리에 있던 관리자마저 모두 처리하고는 자신이 원하던 회사에 면접을 보러 갑니다. 하지만 영화에서는 시신을 수색하고 범죄의 도구인 총알이 발견되며 경찰이 출동하는데
사랑하는 내 가족은.
똘똘 뭉친 한 가족이 제지회사의 원료로 쓰이는 나무가 베어나가듯 잘라져 나가 쓰러집니다. 그렇게 평범하기 그지없는 중산층 가장도 쓰러지죠. 하트를 날리며 온 마음으로 가장을 지지하지만 사회의 구조적 문제를 극복하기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너무도 평범했던 한 중산층 가장이 자신이 지키고자 하는 것을 위해 섬뜩한 연쇄살인마로 변해가는 과정이 박찬욱 감독 특유의 미장센으로 표현될 어쩔 수가 없다는 스릴러이면서 블랙 코미디의 성격이 아주 짙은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이병헌과 박찬욱의 만남만으로 안 볼 수가 없는 이 영화는
그래, 와라 가을아.
빠르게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씬랩이었습니다.